나아가셔야 됩니다. 오늘 먼저는 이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먼저는 굉장히 차별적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차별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야, 복음이 전하여졌어. 믿는 자 모두 다 구원이야. 근데 먼저는 이라고 하셨어요. 먼저는 유대인이야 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이 뭐예요 도대체? 너무 하나님 이거 차별적인 말씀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잖아요. 아니 뭐 복음은 모든 믿는 자 모두한테 준다고 이게 복음이라고 했는데 먼저는이라는 구절이 나와버렸어요. 음? 자, 내년 휴가는 20일간 주겠습니다 라고 회사에 선포를 했어. 내년 방학은 10일씩 당겨서 하겠습니다 라고 했어. 근데 먼저는 평점 4.0 이상 넘는 학생들입니다. 먼저는 고과가 얼마 된 이상 되는 직원들입니다. 라는 차별적인 조항이 붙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 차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정답은 뭐예요? 정답은 맞다예요. 하나님은 차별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믿는 자, 믿는 자, 먼저 된 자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차별하시는 분이에요. 알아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차별적 선택을 받은 선민이었습니다. 선민. 선택받은 민족이었다고요. 먼저 된 민족이었습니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중고등학부 이제 아동부 혹시 교사하는 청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뭐 교직에 하는 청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러분이 학교에서 학생을 가르치거나 누굴 가르칠 때 우리 반 애들 5명, 10명이 이렇게 있어요. 우리가 그 모든 아이들을 향한 사랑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 반 아이들뿐이 아니라 우리 학교 전체를 향한, 아니면 공두부 전체, 중등부 전체를 아이들을 향한 내가 사랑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지만 특별히 우리 반 애들, 특별히 내 반 애들에 대한 사랑이 구별돼 있죠. 당연한 거예요. 예전에 수원에서 중고등부 사역할 때 학교 앞 전도를 많이 나갔어요. 재밌었어요, 참. 나가면 애들이 막 목사님 와갖고 달려들어갖고 막 과자 받아가고 모르는 애도 과자 주고, 예, 교회도 뭐 놀러 오고 전도도 꽤 많이 했었어요, 그때. 근데 학교 앞에 전도를 나가면 우르르 몰려 나온 애들을 보면은 되게 반가워요. 막 주면 애들이 와서 막 달려달라고 하니까 너무 좋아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 교회 애들을 만나면 더 반가워요. 내가 아는 애들을 만나면 2개 주고 싶어요. 3개 주고 싶어요. 구별된 사랑이 있어요. 먼저 된 자의 사랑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된 자에 대한 차별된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 인류를 향한 보편적인 사랑과 온 인류를 향한 일반적인 은총을 부어주시는 분이지만 먼저 된 자들한테 특별하게 부어주신 사랑이 있어요. 믿는 자들에게. 여기 있는 분 여러분들 다 먼저 된 자들이에요. 그럼 믿는 자로서의 선택된 백성들이 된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먼저 된 자들로 어떻게 하나님께 선택받은 먼저 된 자들로 어떠한 삶의 모습과 어떻게 하나님을 더 사랑했는지에 대한 삶의 이야기를 만들어 갔냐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된 자로서, 그렇게 선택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과 사랑을 받았는데, 율법을 맡은 자로, 말씀을 맡은 자로, 선민으로서 하나님께 그렇게 먼저 된 자가 됐는데, 이 사람들이 뭘 했어요? 그거 가지고. 뭐 했습니까? 먼저 된 자로 돼갖고 구분지었죠. 예.
나는 선택된 백성, 너희는 이방인. 정죄했죠. 율법적으로 사람들을 나눴죠. 자유함을 주고 기쁨을 준 게 아니라 그들 가운데 참 해방과 참 복음을 준 게 아니라 계속 올가맸죠. 계속 마음에 판단하는 기준들을 심어주고 자꾸 사람들 마음을 더 힘들게 하고 율법을 참 자유함을 주는 게 아니라 자꾸 사람들이 율법 아래 있게 하고 먼저 된 자로 말씀을 맡은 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보편적인 복음에 대한 정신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먼저 된 자에서 이제 헬라인에게까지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먼저 된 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 신앙적으로 세상 사람과 구분된 먼저 된 자가 여기 앉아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된 자로서의 삶을 갖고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먼저 된 자로서 어떻게 살아내야 될지 복음의 정신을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고민해 보세요. 그런 얘기 너무 할 게 많죠. 오블리스 노블리제 같은 정신, 우리나라에는 많이 찾아볼 수 없는 정신이죠. 기독교 정신에서 출발된 거예요. 더 먼저, 자, 세상에도 먼저 된 자, 나중된 자가 있어요. 그렇죠? 세상에도 출발점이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태어났는데 엄마가 이나영이가 아빠가 원빈이에요. 응? 완전 먼저 됐죠. 예. 태어났는데 우리 아빠가 무슨 삼성회장 사장이에요. 출발점이 다르죠. 세상에도 그런 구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적 정신과 가치관을 살고 있는 나라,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나라에서는 먼저 가진 자로서의 책임과 의미를 베풀어주는 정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블리스 노블리제는 기독교 정신에서 나온 이야기예요. 그런 세상 가운데 여러분들이 기독교인으로서 먼저 된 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 그 이야기보다 그러면은 우리 공동체 내에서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는 그러면은 그 가운데서 우리 어떤 이야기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까? 나오스 공동체 안에 먼저 된 자는 누굽니까? 나중된 자는 누구예요? 그런 게 있습니까? 사실은 그런 게 있어요? 우리 공동체 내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리 공동체 내에 먼저 된 자는 누구예요? 어렸을 때부터 이 교회에서 10년, 20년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먼저 된 자예요? 교회에 등록한 지 1, 2년밖에 안 된 사람 나중된 자입니까? 아, 그래요? 우리 안에서 먼저 된 자는 그런 건가요? 이 얘기는 벌써 제가 몇 주 전에 얘기했죠. 우리는 모두 오후 5시에 들어온 자라는 얘기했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 오후 5시에 들어온 자예요. 6시부터 들어온 자, 12시에 들어온 자, 3시에 들어온 자, 5시에 들어온 자, 똑같은 품삯을 받았어요. 먼저 온 자가 따져요. 어? 우리 아침부터 이랬는데 똑같은 품삯을 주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다. 복음서에 나온 이야기 얘기해줬죠.
누가 구분합니까? 공동체 내에서 먼저 된 자, 나중된 자는. 누가 구분합니까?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의 백성을 똑같이 부름받은 우리 공동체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데 먼저 된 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 똑같은 주님의 똑같은 자녀지만 그 가운데에 리더로 부름을 받고 임원이 되고 그렇게 리더의 위치에 서야 되는 사람들은 있죠. 그런 사람들은 필요하죠. 다음 주에 총회할 거잖아요. 뽑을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리더가 되면 먼저 된 자가 되는 겁니까? 그런 거예요? 내 회장이 되고 내가 부회장이 되고 총무가 되고 내가 순장이 되면 난 먼저 된 자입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아니죠? 그럼 아니라는 거 알고, 여러분들 이렇게 아니라고 알고 있다가 믿고 있어요, 저도. 주 안에서 우리는 다 나중된 자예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청년들, 여러분들 이 가운데에 내가 세상 속에서 먼저 된 자로 정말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 어떻게 하면 가능합니까? 먼저 된 자로서의 기쁨이 있어야 돼요. 먼저 믿은 자로서의 충만함이 있어야 돼요. 그게 있어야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기쁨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주님과 관계 속에서 오는, 이 얘기 하도 많이 했죠. 내가 먼저 좋아야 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먼저 그 안에서 은혜를 누리고 기쁨을 누려봐야 그거에 대해서 상대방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겁니다. 찬양팀을 했는데 내가 은혜를 너무 받고 할 때마다 너무 좋았고, 한 찬양팀하고 나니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진 것 같고, 내가 뭐 믿음이 좀 충만해진 것 같고, 막 뭔가 하나님 음성이 들리는 것 같고, 너무 좋았어. 그럼 권해줄 수 있어요. 너도 한번 해봐. 찬양팀 하다 보니까 이러한 유익이 있어. 임원을 했는데 물론 힘든 일도 있었겠지만 그 가운데 내가 좀 성장한 것 같고, 물론 1년 동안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스트레스 받은 것도 있었을지 모르겠으나 그 가운데 내가 신앙적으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진 것 같고 내 믿음이 자라난 것 같고 그런 기쁨과 유익이 있을 때 권해줄 수 있는 거예요. 너도 한번 리더를 한번 해봐. 교회 안에서 뿐입니까? 세상 속에서 마찬가지예요. 내 안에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해야 사람들한테 교회 한번 와보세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테니스를 많이 쳤잖아요. 테니스 벌써 1년 넘게 치고 있는데 내가 참 목사로서 정체성이 참 부족한 사람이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늘 죄송하고 그럴 때가 참 많은데, 제가 부산에 와서 3년 동안 내 스스로도 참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는지 알아? 아, 내가 변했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언제였냐면 나는 이제 교회 밖에 나가면은 사람들이 나 목사인 거 알아볼까 봐 좀 부끄럽고, 왜냐면은 내가 뭐 이렇게 막 너무 막 훌륭하게 살아낸 사람이 아니고 운전하다도 화내고 막 신호위반 할 때도 있고 막 그러니까 나 목사가 저러면 어떻게 이런 소리 듣는 게 부끄러워가지고 좀 늘 죄송하고 이런 말 참 많은데, 그래서 어디 나가면은 목사 정체성을 안 들키려고 해요. 테니스 치러 갈 때도 나한테 누가 목사님이라 하면 부르지 말면 좋겠다는 생각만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 강사님이 내가 목사님인 걸 알아가지고 나 올 때마다 저 끝에서 불러요. 목사님 오셨습니까? 하면서 불러요. 창피하고 막 별로 안 불러도 좋겠다. 근데 내가 그런 좀 연약함이 있는 사람인데, 내가 테니스를 1년 동안 반 동안 치면서 어떠한 변화가 나타났냐면 이런 변화가 나타났어요. 내가 목사인 걸 알리고 싶어졌어요. 언제 알리고 싶어졌는지 알아요? 테니스 치러 청년들이 올 때, 테니스 치러 대학생들이 옵니다. 네, 방학 때 아니면 평일에. 그러면은 이제 그 대학생들이랑 내가 같이 쳐줘요, 이렇게. 금방 입이 간질간질해요. 내가 목사란 거 얘기하고 싶어져요. 왜요? 왜 얘기하고 싶을까요? 왜? 우리 청년부 나와보라고. 우리 청년부 소개해주고 싶어서. 그런 마음이 되게 많았어요. 작년부터. 나 스스로 되게 신기했어. 야, 나한테 이런 변화가 생겼네. 내가 조금 목사 됐나 이제? 그 전에 부끄러워갖고 말도 잘 못했는데 내가 목사한 걸 얘기하고 싶어지네. 내 스스로 놀랬어. 근데 그 마음이 뭘까 고민을 곰곰이 해봤어. 내가 왜 그럴까? 근데 내 마음에 기쁨이 있었어요. 뭐에 대한 기쁨? 공동체에 대한 기쁨이 있었어요. 우리 공동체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어. 그러니까 이걸 소개해주고 싶었어. 걔들한테. 혹시 청년이에요? 대학생이에요? 부산대 다녀요? 아, 그럼 교회 한번 나와볼래요? 이 말이 너무 하고 싶었어. 머리를 깎으러 갔어요. 이발을 하러 갔는데 나 이발해주는 이쁜 저기 자매님이 딱 봐도 한 우리 포스 나이 정도 때쯤 되는 것 같아요. 내가 그냥 어림짐작해서 봤을 때. 근데 막 그때도 입이 간질간질해요. 막 내가 목사 한 거 얘기해주고 싶어요. 어? 왜? 우리 청년 한번 나와보라고 말해주고 싶어갖고. 근데 이 고민을 수개월 차다가 결국 입을 못 댔어요, 내가. 그리고 다음 주에는 한번 저 테스트 치러 온 쟤한테 말을 해봐야겠다 했는데 걔가 또 안 나와. 그만뒀대요. 그럼 또 말 못하고. 이런 일이 너무 많았어. 사실 우리 나 머리 깎아주는 우리 저쪽에 동래구에 있는 그 미용실의 우리 디자이너 선생님한테도 내가 벌써 한 세 달 전부터 내가, 세 달 전이 뭐야, 꽤 됐지. 그 머리 깎은 지 꽤 됐으니까. 되게 말하고 싶었어. 우리 청년부 한번 저 안락교육의 청년 목사님인데 청년이시죠? 주일날 시간 되면 한번 예배드리러 한번 오세요라고 얘기를 되게 하고 싶었어. 근데 이제 연말에 돼가니까 아, 내가 공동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막 그런 상황이 되니까 또 말을 못하고. 근데 중요한 거는 내 마음에 기쁨이 있었어요. 공동체를 전하고 싶었어. 여기를 소개해주고 싶었어. 아, 와보라고. 우리 청년들 너무 좋다고.
내 안에 기쁨이 있으니까 참 부끄러운 목사로서 정체성이 부족한 나에게도 말해보고 싶은 그런 소망들이 생기더라고요. 먼저 됐다는 것은 선민의식으로 그냥 차별의 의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차별은 맞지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 내가 하나님을 먼저 안 자로서의 기쁨과 그 은혜와 충만함이 있어야 돼요. 그 기쁨이 있어야죠. 그래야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좋은 걸 알아야 전하는 거예요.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태어나서 전도를 제일 많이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왜 부끄러운 얘기냐면 이 전도가 복음을 전도한 게 아니고 미용실을 전도했던 적이 있었어요. <laughs> 알아요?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저 머리를 한 6년 정도 깎아주신 우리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처음에 거기 갔는데 여러분 이발하러 갔을 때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주문을 하죠. 무슨 주문을 합니까? 내가 그런 주문을 해요. 이발하러 갔는데 말도 안 되는 주문을 해요. 머리 작아 보이게 해주세요. 말 돼? 어? 머리 뼈를 깎아야지 그럼. 어떻게 작아 보일 수가 있어? 내 머리가 이미 큰데. 어? 디자이너 당황합니다. 고객님 머리는 작아 보일 수가 없어요. 막 만져보면서 옆 잠그세요. 막 그런다. 나도 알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근데 내 머리가 또 옆으로 뻗쳐요. 이렇게 생머리 막 직모라서 막 머리가 자라면 자라 점점 더 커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점점 더 커져요 막. 그럼 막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 주체가 안 돼. 파마를 합니다. 근데 그때 그 선생님이 나한테 태어나서 난생 처음 뭘 시켜줬냐면은 다운펌이라는 걸 시켜줬어요. 딱. 처음 해봤어. 태어나서 30몇 년 만에. 분명히 그럴 리는 없겠지만 내 눈에는 내 머리가 작아졌어. 분명히 작아졌을 리 없지만 처음으로 보기 힘든 인생 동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머리 크기가 거울 앞에 있더라고요. 야, 머리가 작아졌네? 너무 좋아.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물어봐요. 너 머리 어디서 잘랐어? 그럼 막 전도해요. 야, 거기 미용실 있잖아. 되게 좋다. 가봐라. 내가 그 미용실에 그 디자인 선생님한테 몇 명 전도했는 줄 알아요? 6명 전도했어요. 네. 전도 겁나 많이 했죠. 네. 부끄러워. 목사가 교회를 전도해야 되는데 미용실 전도 잘하고 막 창피해. 근데 중요한 거는 내 마음에 막 전하고 싶은 마음. 야, 거기 한번 가봐. 가보면은 분명히 좋아진다 라는 거에도 확신이 있으니까 전하게 되는 거예요. 나오스 공동체를 내가 테니스 치면서 머리 깎으면서 그 청년들한테 말해주고 싶었던 거는 우리 공동체에 대한 기쁨이 있었고 즐거움이 있었고, 여기 한번 왔다 가면 저 청년도 하나님 믿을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 한번 경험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거에 대해 소망이 있었고 전하게 되는 거예요. 먼저 된 자로서 누리는 기쁨과 즐거움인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조금 내가 분위기 안 좋게 만들어서 미안하고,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죠. 알아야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기도회 때도 얘기했지만 먼저 된 자, 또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공동체도 사랑하시고 어떠한 목회자가 오더라도 똑같은 일들을 반복하지 마시고 잘 섬기시고, 물론 이제 목회자들도 나도 목사가 목사 욕해봐야 내 얼굴에 침 뱉기지만 부족하고 나도 물론 그랬지만 여러분들에게 모자란 모습 볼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또 모든 목사가 또 다 똑같진 않을 테고 목회자도 목회자 나름인 경우도 있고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그래서 나도 어떻게 딱 뭐라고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말해줄 순 없으나 여러분 사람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 섬기라고 하는 아주 그냥 유명한 말이 있죠. 예. 사람보다 하나님 더 사랑하시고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지체의 모습보다 하나님의 모습 더 구하는 청년들이 되면 좋겠고, 그렇게 내 안에 정말 하나님을 향한, 주님을 향한 기쁨과 충만함을, 기쁨과 그 은혜를 더 사모해가는 청년들의 모습이 되고 소망합니다. 그런 것들이 더 많아져야 돼요. 더 넓어져야 되고 더 깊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나오스 밖에 나가서 청년들 누구 친구들을 만났을 때도 우리 교회 한번 와볼래? 라는 말이 나올 수 있게끔. 아, 나 교회를 가보고 싶은데 니네 교회 한번 가볼까? 우리 교회 오지 마. 우리 교회는 힘들어. 너무 적응 못해. 그런 얘기가 아니고 우리 교회 오면은 공동체가 되게 좋아. 좋은 리더가 있고 좋은 우리 동역자들이 있어. 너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얘기 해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내년도 행진은 올해까지 이제 오늘 이제 내년에 또 어떤 표를 갖고 여러분들 같이 나갈지는 모르겠으나 행진은 올해까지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년에는 또 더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나오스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인도하신 가운데에 여기까지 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에 하나님 더 사랑하는 마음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저희들 마음 가운데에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마음 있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들 공동체를 불러주신 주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 우리들 하나님 안에서 알게 하셨사오니 주 안에서 한몸된 공동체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내 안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과 충만함이 넘치게 하옵소서. 먼저 믿은 자로서 하나님을 더욱더 먼저 안 자로서 주님을 먼저 알게 된 것에 대한 유익과 기쁨을 충만히 누려 세상 가운데에 주님을 아는 기쁨을 전하는 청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꺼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는 여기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처음부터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꺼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네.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는 여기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 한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어진 내 삶이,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네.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는 여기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자, 기도합시다. 주님, 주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삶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일지라도 선하신 주님 바라보며 내 안에 주님을 향한 기쁨을 충만히 누릴 수 있는, 그 기쁨을 충만히 가득 안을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된 자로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기쁨이 더욱더 많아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그것을 갖고 세상을 나아가는 우리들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간절한 마음 담아 이 시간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시간 기도하게 하시고 나아가게 하시고 내 안에 주님을 향한 기쁨과 사랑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된 자로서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더욱 사랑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된 자로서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먼저 된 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의 기쁨이 충만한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렇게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구별짓고 성긋는 것이 아니라 먼저 불러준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사모하며 그 먼저 된 자로 하나님에 대한 기쁨과 사랑을 더욱 따라가며 그것도 마음도 깊이 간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많아질 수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시고, 공동체 가운데 주님 사랑하는 마음도 충만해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에게 주님을 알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먼저 불러주신 줄 압니다. 세상의 수많은 영혼들 속에 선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허락하신 주님, 주님을 알게 하신 주님, 주님, 그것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쁜 일인지 하나님 되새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내 안에 먼저 들어온, 안 믿는 자들보다 한 발 먼저 들어온 이 신앙이 구분짓고 선 긋는 신앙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포용하고 안아주는 신앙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틀림이 아닌 다름을 인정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들 가운데에 주님을 향한 기쁨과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세상 가운데 그것을, 그 기쁨을 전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주님 앞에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먼저 주님 앞에 단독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먼저 주님 앞에 내 믿음과 내 신앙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좀 더 나은 삶을 내어 나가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나아가는 청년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먼저 된 자로 나중됨 없이 맡은 바 자리에서 먼저 된 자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기를 결단하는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 이 자리에 모인 행진나오스 청년들, 영생을 예배드리는 행진나오스 청년들 모든 삶의 자리자리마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